사러 출발! 정우 옷을 입었어요.
V앱에서 입었던 그
여러분 집중하실게요. 집중하실게요. 정우 나오게 해주세요.
아나 누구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이제 글로벌 시즌이었어.
정우. 저거 회원수? 네.
휴대폰 번호 전체 찍어.
아, 그래라. 아, 잠시만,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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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복순 할매 거 먼저 볼까요? 열어볼까요? Open the door. 유타, 유타, 유타상.
유타다. 오케이. 유타 괜찮아. 이번에 유타 이뻐.
유타. 해주세요. 정우야. 아, 빨리 열어라.
어이씨, 다리 떨린다.
와, 정우지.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자, 마지막.
자, 마음을 먹으세요. 빵이제 속으로 지금 정우 나오길 원하네. <laughs> 다들 각자 다 다른 마음으로 지금.
와!
누구야? 마크다, 마크.
마크야? 오! 마크.
귀엽다, 귀엽다.
마크. 마크. 아, 근데 우리 아직 액세스 안 봤잖아.
누군데? 텐이야?
윈윈. 아, 텐이다.
야, 하나 더 남았어.
텐니.
샤오진이 저렇게 남겨둔다.
예쁘다, 근데. 텐 너무 예쁜데.
잠깐만. 일단은 이제 교환하는 일만 남았다. 어, 텐이다.
와우.
쌍텐? 오, 오, 오. 경련이?
찐 반응이다.
경련 이렇게. 아, 진짜 웃겨. <laughs> 잔이 나와 손떨. 아, 진짜 개웃겨. 야, 축하드립니다. 정우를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정우야, 거기 있니? 정우야. 정우야. 도영아. <laughs> 오, 오, 지성이다. 오, 해찬. 와, 근데 진짜 잘 뽑았다, 어째? 어, 한 개 더 산다고? 아니, 저기요.
돈을 이러라고 버는 거야.
선생님.
서프라이즈!
그니까.
언제 나왔어요?
정우야. 아까 하트에서.
아, 대박.
어? 우와! 누구야? 지성이야? 도영을 보내세요. 근데? 와, 이거 재밌네.
재밌다.
재밌다. 아, 다 드림이들 나오네.
저 지성이 파실 생각 없으세요?
네, 팔게요.
진짜요?
네, 2개 나왔거든요.
아, 두.
정우 찾습니다. 정우 찾습니다. 나와? 도영을 얻지 못했지만 도영 포카와 사진 찍기. 도영아. 네. 교환식 가겠습니다.
아, 좋겠다. 대박.
하지마. 도영 이렇게라도 너 가져가야구만. 뭐라고요? 대박. 드디어 첫 정우 도영. 어, 이게 상탈 포카.
아, 진짜?
난 진짜 파리한 줄 알았다.
나도.
오진아 안녕. 오진아 안녕.
오진이요.
자, 오진이. 도진아 안녕. 비나이다, 비나이다. 루카스 나오게 해주세요.
품절했어요?
와.
앨범 품절이야?
앨범 품절이야?
오, 대박. 이렇게 빠른 시간.
슬픈 뒷모습.
그러면 잔이랑 바꿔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거지.
머리야.
이거를 여기다 내놓고 오면 교환을 하는 거야.
자, 일단 가진 거 다 내놔. 물건 파는 사람들 같아.
가진 거 다 내놔. 야, 지금 우리가 23명이라서 이 짓거리를 해야 되나, 지금. 빨리 빨리 태용아. 왜냐면 이거 마크랑 정우랑 교환할 거지.
그렇지.
정우 일단 와보세요.
일단 와보세요.
일단 와보세요. 자, 다들 포카 내려놓으세요. <laughs> 태용 빨리 오세요.
제발 빨리.
야, 지금 태용만 오면. 지금 태용만 오면 다 가능한 일이라고. 빨리 태용 빨리 와라고.
태용이 와야 된다고.
네 명이서 교환하는 이 교환의 장 너무 웃긴데.
아, 머리 아파. 정우야, 가질 수 없는.
좋다고 해.
이거 이번에 거 아닌데 그냥 드릴게요.
무슨 광경이야 이게? 아, 두 개라서 하나 드린다고. 와, 복순 할매다.
멋있어.
왜 이렇게 쳐주세요. 진짜 웃겨. <laughs> 월키. 자,
각자 주인 찾아가실게요.
각자 주인 찾아가실게요. 주인 찾아가세요. 마크 찾아가실게요.
지가 뽑은 거? 정우야. 드디어. 아, 도영 이거라도 그거 진짜 좋다. 와, 너무. 앨범 깡 안녕. 안 살고 있어가지고.